새롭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실생활에 접목시키는 첨단 기술. 주식회사 에어로봇은 로봇 초소형 비행체 연구개발은 물론 제조와 전자상거래를 영위하는 기술 집약형 기업입니다. 이천오 년 설립 이후 로봇 사업과 초소형 비행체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에어로봇은 국내외 각종 특허를 획득하고 정부가 추진하는 기술개발 과제를 성공적으로 수행함으로써 제품과 기술력에 대한 성과를 인정받았으며, 특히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국내 최초 완구 전문 온라인 쇼핑몰인 토이마트를 운영하면서 독자적인 유통 채널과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엄마를 자유롭게, 내 아이를 특별하게. 에어로봇의 주력 상품인 링보는 아이들이 친근함을 느끼는 완구에 첨단 로봇 기술을 접목시킨 세계 최초의 지능형 승용 로봇입니다. 핸들이 아닌 조이스틱으로 변속, 전후 및 좌우 회전, 방향 제어 등 모든 조작이 가능하여 삼 세부터 칠 세까지 아이라면 누구나 쉽게 타고 놀 수 있으며, 센서 장애물 인식 기능, 하차 시 강제 정지 기능, 기기 상태 알림 기능 등 다양한 인공지능 로봇 기술을 활용하여 언제 어디서나 우리 아이들의 안전함을 백 퍼센트 지킬 수 있게 하였습니다. 특허 기술을 활용한 삼백육십 도의 자유로운 회전 반경. 이는 큰 회전 반경으로 인해 실내에서 즐길 수 없던 기존 승용 완구의 한계를 뛰어넘는 링보만의 특징으로 아이들은 좁은 실내 공간에서도 마음껏 타고 놀 수 있는 승용 완구를 만나게 되며, 어머니들 또한 아이가 링보를 타는 동안 자유로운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에어로봇은 링보 이외에도 다양한 제품을 연구 개발 중에 있습니다. 자유로운 비행은 물론 제자리 비행이 가능하여 항공 촬영, 무인 탐지 등의 분야에 적용될 수 있는 초소형 비행체, 청소 기능이 추가된 청소 로봇과 영어 교육 내용을 탑재한 아동용 승용 로봇까지 크리에이티브한 아이디어, 그리고 그 아이디어를 생활에 접목시키는 에어로봇의 도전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에어로봇은 창의적이고 시장 가능성이 높은 로봇 제품을 개발하는 데 집중하여 앞으로도 링보와 같은 경쟁력 있는 제품을 만들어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창의적이며 실현 가능한 아이디어로 승부하는 기업, 주식회사 에어로봇은 완구와 첨단 디지털 로봇 기술을 접목하여 변화하는 이십일 세기에 적극적으로 대응하며 새로운 아이디어를 상상해내고 이를 실제로 구현해내는 크리에이티브 엔지니어링 기업으로 성장해 나가겠습니다.